네, 안녕하세요. 양평 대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전철역인 오빈역이 도보거리로 가능한 역세권인 전원주택입니다. 우선 매물 정보부터 설명드리면 매매금액 7억 원에 진행되고요. 양평읍 오빈리 소재의 주택입니다. 면적은 총 240평에 도로 37평을 포함하고 있고요. 건물은 55평입니다. 튼튼한 철콘 구조로 2002년 9월에 준공됐습니다. 난방은 LPG 보일러, 심야 전기 보일러 사용 중이고요. 그리고 정남향 구조입니다. 그리고 기반시설은 정화조 매립되어 있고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지하수 설치되어 있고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특징은 오빈역이 도보로 가능한 역세권인 주택이고요. 그리고 대가족이 거주하실 수 있는 본채와 별채로 된 구조입니다. 그리고 6번 국도와 37번 국도가 가깝기 때문에 서울에서 진출입하시기에도 편리하고요. 생활권으로는 양평읍 생활권으로 시내에서 마트까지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 있는 입지의 주택입니다. 그럼 다시 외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문 열면 이렇게 주차 공간 차량 2대 정도 여유롭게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지인분들 오셨을 때는 진입로 부분에 추가적인 주차도 가능합니다. 마당 진입하시려면 이렇게 앞쪽으로 이동을 해주셔야 되는데 마당 부분은 거실창 부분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넓은 잔디 마당이 펼쳐지고요. 디딤석 시공되어 있고 예쁜 조경수나 조경석들 이렇게 잘 가꿔 놓으셨네요. 예쁜 꽃들도 보이고요. 그리고 주택 앞으로는 이렇게 가리는 건물이 없어서 탁 트인 조망을 사계절 내내 영구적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2002년도 준공이지만 꽤 오래되었는데 외부나 내부 보시면 관리를 너무 잘해주셔서 그렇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인 역세권을 도보로 가능하다는 점, 여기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료 부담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당 한켠에 이렇게 정자 공간도 마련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데크 공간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아파트와 같은 편리함을 누리면서 전원 생활을 아주 즐겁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입지의 주택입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본채와 별채가 있는 구조라서 대가족이 거주를 하셔도 아주 좋을 만한 넓은 평수이고요. 별채 공간을 취미 공간이나 작업실 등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아주 실용성이 좋은 주택입니다. 이렇게 현관 입구 들어가시면 내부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내부 들어오시면 1층 본채 공간입니다. 본채 공간의 거실 부분이고요. 거실 보시면 목재 마감과 대리석 바닥 시공으로 아주 깔끔하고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그런 인테리어의 효과가 있습니다. 남향으로 아주 햇살이 가득 들어오고요. 주방 보시면 이렇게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다이닝룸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고요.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이죠. 세탁실 공간 이렇게 따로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이 옆에 이제 1층 공동 욕실, 공용 욕실입니다. 이렇게 계단 밑에 공간을 활용을 해서 욕실 공간으로 마련해 두셨고요. 그리고 2층 올라오시면 방이 총 2개가 있습니다. 방 2개, 욕실 하나 있는 구조고요. 나머지 방 하나는 이렇게 넉넉한 크기의 방입니다. 창이 이면에 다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천장 이렇게 목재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 포함되어 있는 2층 공용 욕실입니다. 이렇게 넓은 욕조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2층에 발코니 공간이 따로 이렇게 있는데 이게 보시면 이렇게 전체 천창까지 이렇게 나 있어서 채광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고요. 이 공간은 취미방이나 운동방으로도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본채 설명은 다 드렸고요. 이제 별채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별채와 이어진 작업실로 현재 소유자분께서 사용 중이신 공간이고요. 본채와 별채 공간을 연결하는 출입문과 독립적으로 출입할 수 있는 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별채에 공용 욕실이 하나 있고요. 1층은 별채 1층은 거실이랑 방 2개, 욕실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방 크기 넉넉하고요. 거실 전체가 거의 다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인테리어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대가족이 거주하셔도 아주 좋을 만한 크기의 구조이고요. 2층 올라가시면 이렇게 작게 미니 거실이 있고 양 방향으로 방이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이상 주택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답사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박부동산이었습니다.